야, 코그모 뭐야 원딜. 아니 요즘 시대 누가 코그모를 해요 원딜로.
뭐지?
어 맞다, 아지르 뭐 선마예요?
뭔 소리지?
제가 아지르를 처음 써봐가지고.
유튜브 프리미엄 적었습니다.
예? 누구세요?
아지르 서폿 모임이라고 부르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. 원딜들의 주댕이를 막기 위해, 유린당한 서포터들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.
아지르 서폿 모임? 알빠노.
뭐지?
아지르 서폿 모임이라고 채팅 쳐주세요. <laughs> 주작 좀 하게.
뭐, 뭐지 티비?
라인에 도착하자마자 병사를 세워 이기적인 딜교를 보여주는 노랑통닭.
모노.
뭐지?
어? 사거리 왜 이렇게 짧아? 어, 왜 이렇게 살, 사거리 짧아? 오, 딜교 좋은데?
이 레벨에 달성한 노랑통닭이 미스포춘한테 더블유 평타 큐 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치명적인 피해를 입힙니다.
오, 야 이거 괜찮은데? <laughs>